성공의 비결은 목적의 일관성에 있다. 벤저민 디즈레일리. 명확한 목적과 그 목적에 대한 끊임없는 집중이 성공으로 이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. 목표를 향해 일관되게 나아갈 때 우리는 성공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. 가장 강력한 무기는 인내심입니다. 나폴레옹 보나파르트. 인내심이 우리를 성공으로 이끄는 결정적인 요소임을 강조합니다. 장애물과 도전에 직면했을 때 인내심을 유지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. 실패는 단순히 더 지혜롭게 다시 시작할 기회입니다. 헨리 포드. 실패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배움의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. 실패는 우리가 다음 시도에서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게 하는 교훈입니다. 당신의 삶을 형성하는 것은 우리가 만나는 사건들이 아니라 우리가 그 사건들에 대해 반응하는 방식입니다. 에픽테투스. 우리의 태도와 반응이 삶의 결과를 결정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. 도전과 어려움에 긍정적으로 대처함으로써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. 끊임없는 발전이 진정한 성공의 열쇠입니다. 항상 자신을 개선하고 더 나은 버전의 자신이 되기 위해 노력하세요. 마하트마 간디. 자기 개선과 지속적인 성장이 성공을 위한 중요한 요소임을 강조합니다. 우리가 계속해서 발전하고 성장하려는 노력을 할 때 우리는 진정한 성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